오늘 함께 저와 여러분이 봉독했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따라합시다. 우리를 위해 일하신 하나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 늘 주님께서 일하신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는데 오늘 본문 이해하기 위해서 본문의 배경을 우리 살펴보면은 이스라엘과 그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을 섬기고 나중에 안식일을 범하고 주님의 말씀도 살지 않아서 결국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다 멸망하고 맙니다. 세 번에 걸친 바벨론의 공격에 하나님의 성전은 다 불에 타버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도 다 무너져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정도의 황폐한 땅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 무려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기 땅에서의 압제도 아닌 남의 나라에서 포로로 잡혀간 70년 생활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때 그들은 조국의 하늘을 바라보고 눈물로 회개하며 부르짖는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 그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주제가 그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입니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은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약속의 말씀대로 회복시키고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분명하게 말씀으로 제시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 그래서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라. 하나님이 계속 일하시게 해라. 바로 이스라엘이 이렇듯 저와 여러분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지혜가 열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시편 121편 4절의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말씀했어요. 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30절의 말씀 보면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말씀했어요. 그리고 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이렇게 분명하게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이처럼 우리 주님은 세심한 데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무시지도 않을 만큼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저 여러분이 믿는 믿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될까? 바로 첫째로 하나님이 쉬지 않게 하려면 바로 나도 쉬지 않아야 된다. 우리가 쉬어버리면 안 돼요. 오늘 6절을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봉독합니다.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이렇게 말씀입니다. 바로 예루살렘아, 내가 너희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놨다. 여러분, 파수꾼은 뭐냐면 그 성을 지키는 초병이 바로 파수꾼이거든요. 파수꾼이 없다면 성은 멸하고 말 것입니다. 그 지켜준다는 거죠. 바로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님께 상기시켜 드려야 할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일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계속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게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은 알아서 하시겠죠, 이렇게 대충 너무나 큰 믿음을 가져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어야 되고 그 약속을 믿는 믿음만큼 우리는 행함 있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실현될 만한 그런 놀라운 자리에 저 여러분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복음 9장 보면 태어나서부터 안진병이 된 눈먼 이 맹인이 있어요. 그 맹인이 예수님 앞에서 눈을 떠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 맹인을 오라 해가지고 침을 뱉어 땅에 뱉습니다. 그리고 그걸 손으로 이겨서 진흙을 만들어서 그 맹인의 눈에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네 눈을 씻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씻으란 말이 없이 그냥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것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가서 씻으라, 실로암 못에 씻으라, 그것은 누가 해야 되냐? 내가 해야 될 분명히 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적이라는 것은 그냥 여러분 가만히 있을 때 일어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는 겁니다. 이것이 맞아 떨어지면 저 여러분 삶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병 고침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만히 앉아서 병 고침을 믿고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내가 부르고 기도하든간 중보로 기도하든간 간구하고 매달리고 두드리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문을 열어준 거예요. 요한복음 2장 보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을 말씀할 때 정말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잔치가 낭패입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때 말씀을 하실 때 연회장에 갔다가 결례통 물을 갖다 줘라 그랬습니다. 그걸 누가 하느냐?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결례통의 물을 의심하지 말고, 꾸정물 같은 물을 의심하지 말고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것이 바로 우리 생각이, 우리 마음 믿음이에요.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갖다 주고 나니까 그 결례통의 물은 그전 물보다 훨씬 더 좋은 포도주가 됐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기억한다. 바로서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실 것이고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했을 때 바로 형통한 점이 이루어지고 여기는 기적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여러분 확실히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은 기도도 쉬지 말라고 하셨어요. 만약 기도를 쉬는 순간 하나님도 나를 위해 일하신 것도 쉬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는 순간 하나님도 나를 위해 일하신 일도 포기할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포기하는 순간 하나님도 나를 위해 일하신 일을 포기할 겁니다. 내가 찬양을 포기한다면 하나님도 나를 위해 일하신 일도 포기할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을 포기하는 순간 하나님은 나를 위해 일하신 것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내가 할 일은 내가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불구하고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릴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거기 가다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이 지난 다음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때 우리가 얼마나 귀한 복을 놓쳤고 얼마나 귀한 기회를 놓쳤는가 여러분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나를 위해 일하시게 하려면 나도 일을 해야 합니다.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는 그런 자세로 일하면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통해 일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그 큰 비밀을 깨닫는 은혜 역사가 저와 여러분 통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내가 다 해버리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되고, 늘 우리는 성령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리며 함께 동행하는 은혜를 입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7절을 말씀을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 말씀. 이 말씀은 당시 상황으로 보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복구해서 온 세상이 찬양하는 도시로 만드실 때까지 그를 쉬지 못하게 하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일하시겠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나의 삶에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성경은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했어요. 내가 제비를 뽑지만은 그 제비를 뽑는 건 하나님이고, 내가 걸음을 걷지만은 걸음을 걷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드려야 돼요. 내가 다 해버리면 안 돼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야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이름만 올라가고 내 유익만 올라가고 내 영광만 올려버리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 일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어떤 일을 하든지 물론 나를 도구로서 사용해서 일하시지만은 그 일을 하신 분은 누구냐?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의 인생의 삶의 축복을 통해 건강을 통해 나의 모든 지경의 넓어짐을 통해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본다면 마치 여리고 성은 어떤 성입니까? 성경에 보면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그랬어요. 어느 누구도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첫 번째 관문이 바로 여리고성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으로는 도저히 그 성을 무너뜨릴 만한 능력이 현실 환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된다. 하나님 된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라. 그리고 그 성을 돌아라. 그 대신 조건이 있는데 아무 말 하지 말고 돌아라. 아무 말 하지 말라는 건 뭐예요? 내 이름 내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이거 했습니다. 내가 저거 했습니다. 내 때문에 됐습니다. 내 때문에 이렇습니다. 이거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돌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아침 도는 겁니다. 6일 동안 돕니다. 그리고 마지막 7일 동안 7바퀴를 돌고 그리고 함성을 치고 나팔을 불고 그 일을 그대로 순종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 난공불락의 성의 성문이 와르르 다 쏟아지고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누가 하신 거냐? 하나님이 하셨어요. 어떤 분은 반대로 생각한다면 내가 돌았으니까 그렇게 됐지. 여러분, 가만히 돌아라고 그랬어요. 가만히. 말하지 말고 돌아라 그랬어요. 바로 이것은 우리가 모든 삶의 기적의 현장은 나를 도구로 사용할 뿐이지 그 일을 하신 분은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그래서 그 이름 남기기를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뭐 산에 유명한 돌 보면 바위에다가 자기 이름 석자를 써놓고 누구 군과 누구 양이 왔다 갔다 이렇게 써. 그 이름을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막 써놓은 거예요. 서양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자기 이름이다 그랬습니다. 또 중동 지역에도 자기 이름보다 더 소중한 건 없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세계 모든 사람은 자기 이름을 매우 소중히 여기고 어떻게든 그 이름을 남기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애쓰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역사상 가장 유명한 구두쇠 중 한 사람이었던 바이넘이라는 사람은 자식이 없어서 이름을 물려줄 자식이 없네. 내 이름을. 미국 사람들은 그 이름을 꼭 부모 이름을 넣지 않습니까? 이 물려줄 이름이 끝난 거예요. 자식이 없으니까. 그래 다른 사람에게 거액의 돈을 주면서 자신의 이름을 물려달라고 그렇게 거래를 했던 것입니다. 300년 전에 유럽에서는 부자들의 학자와 작가들에게 어떤 얘기냐면 이 책을 누구누구에 올립니다. 이런 말하면 이 헌사가 있는데 이 헌사에 자기 이름을 올려드리라. 그래서 돈을 많이 줬다. 그만큼 자기 이름이 올라가기를 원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결정적인 선택이나 중요한 결정의 순간 주님의 생각을 묻지 않고 듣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 이것이. 성경에 보면 바벨탑 사건이란 얘기가 나옵니다. 거기는 정말 노아 이후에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의 통로를 여러 번 세워주게 됩니다. 사람이 많아집니다. 지혜가 열려집니다. 문명이 발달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찾아 올라가기 위해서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점점 탑을 쌓아갑니다. 역청을 바르고 진흙을 이겨서 또 올리고 또 탑을 쌓고 마지막 끝까지 탑을 쌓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더 이상 쌓지 못하게 하는 그 탑을 다 무너뜨려요. 창세기 11장 4절의 말씀 보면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우리 이름을 내고. 여러분, 이 탑을 우리가 쌓아놓으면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보자. 이렇게 그 탑을 쌓지만은 하나님께서 언어를 흐트러 버리고 그 탑이 다 흐트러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했던 걸 우리가 보는, 하나님 막아버린 하나님 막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함께 하지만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일할 수 있는 믿음이 삶의 자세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도 늘 말씀하지만은 여호와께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 수고 헛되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마음껏 집을 짓지만은 하나님이 지어줘야지. 여러분, 하나님이 영광이 들어 하나님이 역사해야지 여러분 집을 제대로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여호와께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사함이 허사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줘야지. 하나님이 지켜줘야지 정말 지켜주는 거지. 내 가정을, 내 사업을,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지켜줘야지. 여러분, 내가 내 이름을 올려 지킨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구해서 이 엄청난 사업의 부를 이뤘지만은 그 일을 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사실을 인정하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야 그 사업이 건전하고 내가 지은 집도 여러분 건설되고 그리고 내 세운 자녀도 여러분 건강하게 잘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주신 것도 하나님이요 취하신 것도 하나님이요, 똑같은 건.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일할 수 있도록 날마다 배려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 하나님이 쉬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오늘 8절 9절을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팔인 오른손으로 맹세를 한다고 그랬죠. 그 맹세가 뭐냐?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원수들의 양식을 주지 않겠다. 내가 거둔 포도주를 다른 사람에게 마시지 않겠다. 여러분, 이거 뭐냐면 내가 받은 축복을 빼앗기지 않겠다. 여러분, 마귀는 끊임없이 내 건강을 빼앗고 내 삶의 축복을 빼앗고 내 생활의 은혜를 빼앗는 것이 바로 뭐냐? 마귀의 습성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해왔어요. 갖다 쌓아놓으면 이방인들이 뺏어갔습니다. 갖다 올려놓으면 외부에 다른 원수의 적들이 와서 뺏어갔어요. 그래서 통곡하고 후회하고 그런 일들이 계속 여러분 반복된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분명하게 이사야 선생님도 말씀하는 건 이제 그렇지 않겠다. 내가 농사지은 것 너희들이 다 먹게 하겠다. 여러분, 내가 받은 축복 너희가 다 너희 것이다 그 말이죠. 내가 포도주에 포도를 만든 것 다 그 집 너희들이 마시게, 다른 사람 못 마시게 하겠다. 이런 뭐냐, 빼앗기지 않겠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걸 믿으라, 믿으라, 믿으라. 믿음이란 것은 여러분 과거를 보는 것이 아니고 현재를 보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여러분 미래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미래가 잘 될 걸 믿으십시오. 더 좋은 일이 생길 걸 믿으십시오. 더 축복받은 일이 일어날 걸 믿으십시오. 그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고 믿음의 첫 열매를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 많은 공부를 하고 여러분 신앙에 우리가 다 적용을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런 나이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 나를 따라오라. 본토 아비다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야 내게 많은 것을 주고 네 자손에게 복의 복을 더할 것이다. 이렇게 축복했거든요. 미래 어떤 얘기에 환상을 그려준 겁니다. 미래. 여러분, 현실이 좋지 않아요. 현실은 아브라함은 충분히 먹고 마시고 입고 쓰고 할 만한 넉넉한 부유의 가정의 사람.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지 않고 집안에서 언제든지 어른 노릇하고 그리고 충분히 충만한 은혜를 살 수가 있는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라는 겁니다. 어디란 얘기도 하지 아니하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던 분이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래서 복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런 믿음을 소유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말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을 땅에 받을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장래 유업을 받을 땅에, 미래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말씀을 따라갔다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꼭 이걸 열어보고 보고 믿으려고 그래요. 예수님께서도 믿어라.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건 미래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삶이 잘 되는 걸 미래로 바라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19절에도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고 하나님이 명령했는데 그 이삭을 데리고 갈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의 동기가 뭐냐? 살려주실 줄로 믿고 생각하니라. 그건 미래의 믿음이, 미래의 믿음. 여러분, 이런 긍정의 믿음이, 잘 된다는 믿음이, 내일의 소망의 믿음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역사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믿음을 저 여러분 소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합니까? 바로 이것은 하나님 명령이면 이것이 상식적인가 아니 비상식적인가 이걸 따지기 때문에 여러분 순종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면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 이것이 내가 손해를 보신 건지 아니면 이익이 되는 것인지 여러분 따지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거 따져버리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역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분은 언제나 옳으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자신을 손해보게 하신 분이 아님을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흥하게 할 분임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봐야 돼요. 내가 세상의 눈으로, 내 이기적인 눈으로, 내 한계적인 눈으로 바라본다면 절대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이 없는 소리를 왜 합니까? 바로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책망하고자 하는 이야기도 아니고 이런저런 얘기도 아니고 오직 주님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 약속했던 말씀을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 믿고 우리가 따라가는 지혜가 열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은 다 하나님이 다 축복하셨어요.
우리가 잘못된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그런 환경을 통해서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더 큰 걸 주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우리를 다 다스리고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그릇을 준비해서 그릇에 축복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여러분 더럽고 지저분 그릇에 하나님 좋은 선물을 담겠냐 이거 아니죠. 그래서 그릇을 씻는 겁니다. 씻을 때는 여러분 그 힘들고 어렵고 내가 불편한 것 같지만은 씻어놓으면 그 안에 하나님께서 그릇을 준비한 그 믿음을 통해 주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이죠. 또 여러분 큰 그릇을 준비하는 겁니다. 작은 그릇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축복을 담을 수가 있겠어요? 그럼 그릇을 자꾸 넓히고 지경을 자꾸 넓히고 꿈과 소망을 자꾸 넓히고 미래의 믿음을 자꾸 넓혀야 돼요. 여러분 그러다면 쉬운 일이 아니죠. 아닌 걸 되는 걸로 믿고 나가는 건 쉬운 일입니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자꾸 믿음의 그릇을 넓혀야 돼요. 지경을 넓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종지기 같은 조그마한 믿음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무한한 무한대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누가 무한대라냐? 무한대? 수학적 용어에 무한대 나오잖아요. 그 무한대가 뭐예요? 이랬다 곱하기 무한대면 1 하나 같지만은 무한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가 없다. 0이면 바로 무한대도 0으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 무한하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나가는 지혜가 열리길 간절히 바랍니다. 드와이트 티모시라는 예일대 총장을 역임하시다가 그 다음에 물러나면서 대학 교수들에게 다 앉혀놓고 이런 강의를 했어요. 그 연설의 전문이 어떠냐면, 여러분 우수한 성적을 보이는 학생들에게는 잘 대해 주십시오. 그들은 다음에 훌륭한 교수가 되어 학교로 분명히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그러나 C학점 이하를 받는 학생들에게도 더욱더욱 잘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용기와 격려가 잘 주입된다면 언젠가 학교에 와서 그에게 기금을 내고 새로운 건물을 지어주겠다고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뭐냐면 사람에게 누구나 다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A뿔 받는 그 학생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지만은 CI를 받는 사람도 여러분 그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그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축복받을 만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자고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믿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어렵게 만들라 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병 가운데 살라고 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그런 환경에 있다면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주님 구하며 나가는 믿음의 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하나님 주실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서 자수성가한 백만장자 5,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책을 못 읽는 낭독증에 걸린 사람의 비율이 매우 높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비록 그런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는 거예요. 지경이 넓어지고 사업이 부흥되고 발전되고 여러분 큰 일을 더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충분한 여러분 가능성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분명한 가능성이 나에게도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필요한 것이 뭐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말이에요. 잠언 3장 6절에 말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 인정하세요. 봉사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물을 들어가면 하나님 인정하고 내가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 인정하고 내 삶에 주어진 환경과 사업과 자녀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다음에 우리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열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나의 인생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 분이 되십니다. 나를 반드시 축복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정되면 이제 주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분명히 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 오늘 믿음의 지혜를 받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본다면 부모가 자녀를 위하여 일하는 것을 수고라고 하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누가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일하는데 내가 수고했다, 그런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물론 수고를 땀을 흘리고 많이 했죠. 그러지만 그것은 수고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아끼는 마음이 있어서 내가 땀 흘려 그를 위해서 일해주는 것이지, 여러분 수고라고 누가 얘기할 수 있겠냐고 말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수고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수고하실 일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현장에, 우리 삶에, 내 환경에 끊임없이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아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니까 부모의 같은 마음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여러분 큰 힘을 얻으셔서 어려운 이 시대에 정말 주님 붙잡고 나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그분이 일할 기회를 드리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를 우리는 믿습니다. 나도 그분을 위해서 일합니다. 그분 때문에 기도합니다. 그분 때문에 찬양합니다. 그분 때문에 봉사합니다. 그러면 그분도 나를 위해서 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손으로 천사벌 뜬다면 하나님은 한 번에 뜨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1000번 10,000번을 하지만 하나님은 눈 깜짝할 새 한 번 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셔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신 하나님을 오늘 믿고 나갈 수 있는 지혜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